8개월 전에 어떤 분이 여자랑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대화를 풀어가는 방법이나 대화 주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영상 올려주실 수 있나요? 이때는 제가 댓글을 아예 안 봤습니다. 8개월 전이면 지금 어떻게 됐을라나. 그러니까 이제 헤어진 여친과 다시 재회를 했어요. 어디 찾아갔다는 거죠. 찾아가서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대화를 해야 될까, 요것이 고민인 거죠. 되게 어색한 사이. 그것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거죠, 연애학 영상은. 적당히 종이에 적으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재회, 어떤 말, 어떤 주제, 어떤 분위기, 느낌, 행동, 말투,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떤 말을 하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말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닥. 우리가 사람을 설득하는 요소에서 말의 요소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목소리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설득하는 요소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체격이고 그 다음 목소리입니다. 말은 내용은 10%밖에 안 됩니다. 요거 알아두세요 일단. 그 주제, 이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분위기, 이거 중요합니다. 느낌 비슷한 거죠. 근데 요건 조금 달라요. 분위기랑 느낌은. 요 느낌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행동 중요합니다. 예, 말투 중요합니다. 이런 거를 알려고 하는 남자들의 특징이 바로 뭐냐. 거저 먹을라나? <laughs> 거저 먹을라 그래, 거저. 이거 8시간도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10시간도 이거 하나 가지고 책이 한 300페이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한 8분 만에 끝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엑기스만 뽑는다는 것보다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를 들지 않으면 아 란 말이 잘 나오지 않는 식의 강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뭘 들어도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뭐지? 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아서 이해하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뭐 몇 시간 동안 떠들 수는 없잖아요. 핵심은 진짜 이건 참 글로도 설명하기 어렵고 말로도 설명하기 어렵네. 어떤 힘 빠진 생각났다. 전재산을 잃은 힘 빠진 남자. 요거를 딱, 요게 컨셉입니다. 요게 컨셉을 요걸로 잡아야 돼요. 전재산을 잃었을 때의 힘 빠진 남자 모습, 또는 사랑하는 누군가를 떠나보낸 남자. 그러니까 주변에 누군가가 죽었어. 장례식을 다녀온 남자. 장례식을 다녀온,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덧없음을 느낀 남자. 인생이 덧없음. 장례식을 다녀온 어떤 뭐 연인, 예전 연인이나 친구. 요 두 가지를 생각하면 요 두 가지가 베이스예요. 베이스. 항상 우리가 여자를 꼬시는 것도 그렇고 뭐 연애를 하는 것도 그렇고 베이스가 중요해요. 기본 개념. 기본 개념 위에 거기다가 그러니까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남자의 어떤 기본 모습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남자답지만 가끔 유머스럽고 재치도 있고 근데 센스도 있어. 그런데 또 무뚝뚝하고 또 조용할 땐 또 조용해. 그런 남자. 그게 여자들이 좋아하는 베이스예요. 거기 위에다가 어떤 멘트가 올라가고 어떤 색드립이 올라가고 그리고 스킨십이 요령이 올라가고 뛰던 거에 꼬시는 요령이 올라가는 것이지, 그런 베이스 없이 위에다가 어서 픽업 카페 이런 데서 되도 않게 멘트나 몇 개 외워가지고 통할 줄, 야 찐따가 딱 봐도 찐따스러운 애가 찌질한 애가 목소리 어벙한 목소리로 강남역 가가지고, 강남역 요즘 강남 사는 애들 없지, 다 지방 애들이지. 야, 청담동 라운지바 앞에 가서 그 라운지바 들어가는 여자의 엘프한테 아, 저 진짜 너무 옷을 잘 입으시네요. 번호 좀 주세요. 여자가 뭐라 그러겠냐? 하, 뭐 이딴 병신, 아 내가 우습게 보이나 뭐야 이런 병신하고 싹 지나가죠. 베이스가 중요합니다. 베이스. 편의점 야간 알바랑 스튜어디스랑 사귈 수 없잖아요. 그런 것도 베이스예요. 예. 제 때의 베이스를 요걸로 생각하면 됩니다. 전재산을 잃은 힘 빠진 남자, 연인이나 친구의 장례식을 갔다 온 인생의 덧없음, 인생의 덧없음을 느낀 남자. 요게 컨셉입니다. 근데 잠깐 볼펜 좀 바꿔야겠어요. 지금 떡볶이가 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설명해야 돼. 떡볶이 물 받아왔는데 저거 불어버리면 맛없어. 다시 한번 꼭 명심하세요. 제가 몇 번을 말하는 이유가 지금 강의나 글을 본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이거를 이해를 못해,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는데 바보니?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예를. 저희 예.
예전에 제가 되게 어린 애랑 이게 조인이 됐어요. 조인이 됐어. 걔랑 저랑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예, 15살인가 났어요. 15살. 제가 한 40살 때였고 여자애가 25살 여자였어요. 예. 원래 제가 띠동갑 꼬시는 게 주특기입니다. 저한테는 원래 10살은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때였는데 이게 좀 잘 됐어. 잘 몇 번 만나고 이게 데이트도 많이 하고 이제 뭐 같이 자진 않았어요. 이렇게 하다가 근데 얘가 엄청 이쁩니다. 얘가 강남 사는 애인데, 강남 산다 그러면 좀 없어 보이네. 얘가 어디야? 신사동 쪽에 사는 애인데, 신사동 살 거예요. 신사동 쪽에 사는 애인데 얘가 이제 얘 친구들이 막 다 클럽 다니고 되게 잘 노는 애들이에요. 그냥 우리 페북 스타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이에요. 친구들이 다 그런 애들이야. 친구들이 다. 얘네들이랑 이제 뭐 클럽에 있는 어떤 남자애들, MD 그런 잘생긴 애들 있거든요. MD 중에 잘생긴 되게 많아요. 걔네들이랑 4대4로 만났습니다. 근데 눈이 맞은 거지. 그러니까 얘가 아 이제 나랑 이제 정리를 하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아, 25살, 아, 24살 때, 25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튼 저랑 이제 정리를 하려고 만났는데, 이제 만나려고 하지 않은 거죠. 얘가 이제 연락 답장도 별로 없고 그냥 뜨문뜨문 흐흐흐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만 이제 막판이죠. 이제 얘가 이제 이 파티에서 이제 겁나 괜찮아요, 남자. <laughs> 내가 덤빌 수도 없어. 애 사진 봤는데 너무 훈남이야. 아이돌, 남자 아이돌 있잖아요. 아, 그 정도로 괜찮아요. 키도 혼자에 커가지고 완전 잘생겼더라고. 아씨, 나는 뭐, 저야 뭐 주댕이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자 꼬시는 거 주댕이밖에 없는 애인데 뭐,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짜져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얘가 제 차에다가 뭘 놓고 왔어요. 자기 거를 보조 배터리랑 뭐랑 이렇게 여러 가지 제 차에다가 이제 놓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걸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오빠 한 날 보재요. 잠깐 저 알바 가기 전에 잠깐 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좀 돌려받고요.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돌려받으러 만났습니다. 이미 저는 예견했죠. 아, 끝났다. 얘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요, 제가. 근데 저기 이게 사거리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당시 여기가 그때 무슨 사거리였더라? 이게 거기 무슨 동 사거리인데 얘가 알바하는데 이 건물 여기 대로변이에요. 여기 대로변이고 이제 큰 건물 있고 얘가 알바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고 저는 차를 여기다 대고 이렇게 기다렸죠. 여기가 어디였지? 그때 무슨 사거리였지? 또 이 호텔 뭐 하나 있어요. 서울입니다. 여기가 오르막길입니다. 이게 오르막길. 이게 내리막길이에요. 내리막길에서 이제 제가 차를 여기다 대고 이제 여기서 만나기로 했죠. 여기가 커피 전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 기다렸죠. 얘는 이제 커피 전문점 안에서 만나기도 싫어하더라고. 왜냐면 물건 받고 그냥 바로 가버리려고. 그러니까 저한테서 이제 정남이를 떼려는 거죠.
정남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냥 저한테 정 떼려는 건 정 떼려고. 또 쭉 내려오는데 내려올 때 자세, 걸어가는 자세만 딱 보는데 여기서 보고 있었죠. 저는 차에서 여자 안 기다립니다. 내려와 있습니다. 차에서 내려와서 기다려요. 보통 제가 좀 매너가 있어요. 내려와서 기다립니다. 내려와서 기다리는데 이것도 쭉 내려오는 모습을 보는데 딱 걸음걸이 자세, 예전에 저를 만났을 때 모습이 아니야. 저 예전에 저 만났을 때는 되게 좀 착하게 걸어온다? 좀 순수하게 걸어온다. 이번에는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돼? 단어가 생각이 안 나. 냉정한 모습, 야속한 그런 딱 그냥 팔짱 약간 팔짱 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걸 쫙 내려오더라고요. 그냥 얼굴 표정도 보이는데 얼굴 표정도 완전 그냥 딱 돌아선 여친이 남자 모습. 그러니까 여친이 돌아선 모습으로 딱 오더라고요. 돌아선 여친, 마음 변한 여자 이 쫙 내려오더라고요. 내려오는데 제가 이날 되게 힘든 일이 있어요. 이 날이 아니라 이 시기 때 제가 엄청나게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냥 진짜 뭐 친구의 장례식, 절친 친구가 이제 죽은 것만큼 그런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얼굴이 제가 진짜 며칠 후에 자살할 사람처럼 얼굴이 그냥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와가지고 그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이 엄청나게 심리적으로 힘든 일이 있다는 걸 느껴질 정도로 그랬어요. 그 당시에 저는 마인드가 어땠냐면, 그냥 그래, 아휴, 뭐 그냥 인생 다 이렇지 뭐, 아, 산속으로 들어갈까, 그냥 쳐 뒤질까, 막 이런 마인드였어요. 그냥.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되게 초췌했어요. 또 제가 다크서클 턱까지 나 되게 초췌하고 옷은 잘 입고 있었습니다. 되게 초췌하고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걔가 쭉 내려서 오면서 행여라도 제가 막 좀, 아, 왜? 아, 뭐 커피 한잔 해 하면서 막 이렇게, 아, 커피 한잔 하자. 어? 아, 왜? 아, 좀 얘기 좀 해봐. 막 이런 얘기 할까봐 얘가 애초에 그런 거를 저희 어떤 좀 달라붙고 좀 매달리는 것을 원천 차단하려는 그런 굳은 결심의 표정이 보였어. 진짜 굳은 결심의 표정. 굳은 결심의 표정이 딱 보이더라고. 아, 이 남자가, 이 오빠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나는 절대 그냥 휘둘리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의 표정을 딱 가지고 내려오는 거야. 아, 표정에서 그게 딱 보여요. 얼굴 표정이 딱, 딱. 흥! 딱. 표정이 딱 보입니다. 그런데 얘가 제 얼굴을 딱 보자마자 그냥 제가 되게 얘는 이제 이 25살 여자애는 제가 막 엄청 막 왜 빨리 들어가야 돼? 아, 10분만 얘기해봐. 막 이런 얘기 할 줄 알았나 봐요. 근데 제가 세상을 잃은 남자의 모습으로 하, 여기 보조 배터리 말도 이렇게 했어요. 목소리 이렇게 했어요. 하, 여기 그 목소리도 다 잠겨가지고 펑펑 이때 좀 울고 그랬거든요. 제가 여기 그 보조 배터리 여기 있어. 자, 이거 하고 건네주니까 얘가 갑자기 푹 하고 웃더라고요. 푹 그러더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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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막 그러는 거예요. 얘가 예상하지 못했던 저희 모습이니까. 그러면서 오빠 오빠 힘든 일 있어요? 아니야, 여기 있어. 그래서 그냥 아예 얘 예상 깨고 얘를 자기를 잡으려는 모습을 전혀 안 보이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 있다. 오늘 알바 가지? 어, 들어가 하면서 그냥 바로 돌아섰습니다. 바로 그냥 주고 바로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걔가 그냥 얘 예상에는 자기가 먼저 돌아서서 갈라 그랬는데 제가 먼저 돌아서서 가버리니까 계속 제가 돌아서서 가는 걸 보면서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그냥 오빠 왜 그래요? 오빠 왜? 오빠 뭐야? 오빠 왜요? 막 이렇게 걱정을 하더라고요, 저를. 오빠 괜찮아요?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저는 차 타고 그냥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얘랑 얘 그 뒤로 이제 다시 만났죠. 얘는 이제 당연히 이거는 뭐 다른 부분이지만, 벌써 14분이야? 다른 부분이지만 이렇게 썸을 타던, 이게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썸 타던 사이는 얘가 다른 남자를 만나잖아요. 아, 그럼 냅둬야 돼요. 그냥 신경 안 써야 됩니다. 다른 남자를 나한테 애들이랑 놀던 말던 막 어차피 이 나이 때는 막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금방금방 헤어지고 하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그냥 아는 척도 하면 안 돼. 뭐 남친 생겼던데 이런 말 해서도 안 돼. 그냥 가만히 알면서도 가만히 주변에서 요즘 잘 지내? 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그럼 얘가 이제 그렇게 이렇게 이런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다가 이제 남친이 없어지잖아요. 없는 순간이 와요. 뭐 페북이나 뭐 카톡 같은 거 보면 알 수 있죠. 남친이 있나 없나? 남친 없을 때 그냥 탁 뭐 하고 진행? 라고 딱 보내면 오빠 안녕하세요 하고 딱 답장이 오는 거야. 그렇게 줘야 되는 겁니다. 여튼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시 만났어요. 그 후로 얘랑 다시 만나가지고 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예, 좀 뭐 계속 잘 됐으면 지금 결혼했겠죠. 예, 여튼 그 후로 다시 만나서 잘 됐습니다. 예, 다 잘 됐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왜 이 예를 들어서 말하냐. 이 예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예가. 이 여자애가 나랑 완전히 단호하게 헤어지려고 내려왔는데 저희 모습을 보고 완전 다른 생각을 가졌잖아요. 다시 연락하니까 오빠 안녕하세요 되게 반갑게 맞아줬잖아요. 만약 이때 제가 여기서 치근덕거리고 뭐 왜 그러는데 갑자기 하면서 왜? 하면서 막 얘기 좀 하자 막 이렇게 했으면 절대 다시 연락했을 때 이런 안녕하세요 반응 안 나오죠. 절대 안 나옵니다. 네.
이때 이렇게 마지막이 끝났기에 이게 호감으로 끝난 거예요. 지금 이게 여자애가 저한테 호감으로 끝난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이게 왜 호감으로 끝났는지. 그건 좀 더 연애를 하다 보면 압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여친이랑 재회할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예, 그냥 병신이 돼야 됩니다. 병신. 세상을 잃었어야 돼. 완전. 그러니까 다시 재회했을 때 얘를 막, 아, 오늘 만났지. 다시 만났으니까 오늘 겁나 잘 얘기해가지고 얘를 어떻게든 잡을 거야. 얘 마음을 돌려놓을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 마음을 돌려놓고 오늘 뭐 얘기를 잘해가지고 뭐 다시 한번 오늘 다음 약속을 뭐 다음 약속을 잡고 그래서 잘해봐야겠다. 절대 안 돼. 어디 되도 않게 저기 뭐 헤어진 여친 잡는 법 뭐 강의가 돈 주고 듣는 거, 그 강의보다 이 강의가 제가 말하는 게 살아있는 참지식이에요. 되도 않는 그 여자친구와 남자친구를 잃어서 가슴 아파하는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돈 뜯으려고 하는, 뭐? 뭐 한 달 결제 얼마, 뭐 몇 번, 뭐 카톡 상담 얼마, 뭐 전화 상담 얼마, 그런 거에 제발 속지 마세요. 마음 약해진 사람들 상대로 돈 뽑으려고 하는 사기꾼 놈들입니다. 그 새끼들. 이 개념만 알면 돼요. 절대 재회했을 때 걔랑 잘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노력 X. 자막 없습니다. 이거 자막 안 넣을 거예요. 시간 없습니다. 노력하면 안 돼요. 뭐 붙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특히 안 돼요. 붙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붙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 또 하나는 다음 약속을 만들면 안 돼요. 예. 그냥 자신이 내일 죽는데 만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무슨 암선고든 뭐든 받아서 내일 죽어. 근데 오늘 마지막에 만났어. 그 생각으로, 아, 이게 괜찮네. 내가 내일 죽는데 오늘 만난 거야. 전 여친을. 그 마인드로 만나요. 그러면 되게 마음이 되게 편해지면서 그냥 어떤 진심이 나오냐면, 내가 널 진짜 아껴줬었다라는 진심이 나와요. 말에서, 모든 말에서. 그냥 그 말투와 표정에서 행동에서 그게 나와. 그게 그냥 여자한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아, 내가 물에 빠지면 목숨 걸고 물에 뛰어들 남자가 이 남자였구나 라는 걸 느끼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남자에게서. 여기서 막 붙잡으려고 막 오만 저런 말 다 하고 막 하면 안 돼요. 이해되죠? 여튼 그 병신이 약간 병신처럼, 병신이란 말은 좀 그런가? 되게 좀 해탈한 남자처럼 그렇게 행동해. 그게 일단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19분이나 지나가지고 떡볶이 지금 다 불어터졌네. 아이씨, 잠깐만. 너무 길어지니까 두 번째는 요거 좀 먹고 2부로 설명할게요.